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좋은 땅 좋은 집 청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문경시 동로면에 위치한 남향 토지로 바로 앞에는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 있으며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어 접근이 용이한 곳입니다. 451평 규모의 본 토지는 펜션, 전원주택, 세컨하우스 등 다양한 용도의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동로면은 옛부터 천혜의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지역으로 문경새재 도립공원, 조령산 자연휴양림, 월악산 국립공원, 황정산 자연휴양림까지 사방이 산과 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생활편의시설이 모여있는 동로면 소재지까지는 2km, 중부내륙고속도로와 문경내륙철도 문경역사까지는 약 20km 거리로 정주 여건도 양호합니다. 이 매물의 자랑은 바로 앞에 자리한 계곡입니다. SNS 등으로 입소문이 나면서 여름이면 각지에서 피서객들이 찾는 핫플레이스가 되었습니다. 아름드리 나무들은 시원한 천연 그늘을 제공해주고 넓은 바위는 마치 자연이 만든 평상과 같아 보입니다. 계곡물은 해발 1000m 이상의 주흘산과 월악산 자락에서 흘러내려오며 상류에 오염원이 없어 수질이 유리알처럼 맑고 투명합니다. 바위에 이끼 하나 없이 깨끗한 물과 시원하고 상쾌한 바람은 자연의 정취를 물씬 느끼게 합니다. 자연 그대로의 풍경 속에서 작은 힐링 공간을 꿈꾸시는 분들께 이 계곡을 품은 토지를 추천합니다. 매매가는 1억 2,300만 원입니다. 맑은 계곡과 넓은 도로를 접한 토지로 펜션이나 주택 건축이 가능한 토지를 찾는 분께 적합한 토지로 사료됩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문의 환영하며 현장 답사도 상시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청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